네, 안녕하세요. 전설 조미성입니다. 이번 시간은 법사 탈라샤 세트로 1인 세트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어깨 광피하고 방어가 붙었죠. 25%. 서리광선하고 비정경류. 장갑에는 이게 고대였으면 엄청 좋았을 건데 고대가 아니어서 아쉽습니다. 나친도하고 무언가 이제 세트로 쓰고 있고요. 화염피에 극합, 극피 되어 있죠. 장갑은 손목은 보호막의 효과 97% 증가. 원소해동, 원소해동 차셔도 되고 하반지 착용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유언, 문장갑, 그 다음에 늘푸른인데 이거는 많이 딸려요. 최대 900인데 786 정도밖에 안 돼요. 절반 정도밖에 안 되죠. 이렇게 이건 다 기본적으로 다 아시잖아요. 지능, 극합, 무난악화가 이제 들어가서 저는 10짜리가 있어서 이거 나중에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데 아직 못 바꿨습니다. 어깨도 지능, 활력, 방어, 광피. 장갑에도 지능, 극피, 극합, 광피. 나친도 반지에도 피해, 지능, 극합, 광피. 극피가 있으면 더 좋았겠지만 없는 대로 쓰는 겁니다. 유언도 마찬가지로 피해가 10이면 되게 좋은데 그게 없어서 그냥 이걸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게 최대가 325인데 310 정도 나오고요. 이거는 143, 150 나오죠. 피해, 극하, 광피, 적중시 비정력 4회복, 운한악화 14. 이건 칼대 해가지고 120 됐죠. 유연도 마찬가지 120 해놨습니다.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안몽 변력법사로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탈셋으로 1인 셋 한번 돌라고 이걸로 지금 세트를 마쳤고요. 카나이 햄은 동일하죠.
내게 의지할 수 조금이라도?
대장로, 독수리 흉가, 카리니의 후각. 전 시즌에도 이걸 많이 사용했죠. 저기 뚜벅이라고, 그때 많이 사용했을 겁니다. 스킬에 저 적용이 받는 스킬이 있어가지고, 피해를 80% 감소죠. 그래서 좀 괜찮아가지고 저걸 많이 사용했죠. 이제 스킬 같은 경우는 비전 경유 전화방출로 언제 하고, 서리강선 냉혈함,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라 이걸로 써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카리니 호강이 이거의 효과를 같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간이동 피할 때 기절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그 다음에 운하소나기 일제히 투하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법무기는 공격하면 보호막이 생성되는 거죠. 이제 패시브 같은 경우는 비전력 갈구 30m보다 멀리 적에게 30m 추가해줍니다. 그 다음에 환영수사 1초 내에 최대 10% 넘는 반응 다 분신 감소, 순간이동 재상 초기화되는 이제 그런 효과 때문에 순간이동을 좀 많이 쓰기 위해서 이걸 사용하고 있고요. 수호강화 같은 경우는 5초 동안 피해를 입지 않으며 피해를 생명력을 60%만큼 흡수하며 보호막을 얻을 수 얻습니다. 돼 있죠. 이게 이제 이런 효과 때문에 수호강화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안정 변칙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얘기가 있지만 죽음에 달할 피해 받으면서 이제 죽기 전에 한번 되살려 준다는 그런 얘기죠. 이거는 다시 한번 이제 발동하려면 60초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스킬은 이렇게 이제 제가 있고요. 1번과 4번이 보시면은 지속 시간이 10분입니다. 10분 한번 사용하시면 이제 되고요. 그 다음에 비전격류와 소리광선 같은 경우는 쓰면은 자동적으로 운하도가 돼요. 이 자리에서 이제 써도 됩니다. 근데 옆에 몹들이 있으면 아프니까 이제 순간이동으로 바꿔가지고, 서리광선도 써주면 운하가 떨어지죠. 운하 소나기. 비전력도 써주면은 또 채워주면서, 이게 사실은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계속 소모가 되는 거죠. 운하 소나기가 같이 발동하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유용한 기술입니다.
하나만 바꿔주고요. 죽지 않음. 한번 이제 빙결 효과, 요한의 정수 이제 끌어모으는 거죠. 하업반지는 나눈 피해를 나눠 받는 거고, 눈동자 85%, 눈동자 밟아서 하게 되면 그만큼 85% 효과를 받습니다. 지금 법사 순위권에 보면은 105단이 최저예요. 저도 105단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게 저도 급조로 이렇게 만든 거라, 전설의 보석은 태극을 사용하고 있죠. 10중첩까지 나옵니다. 제이복스는 이제 먼 거리에서 이제 공격할 때도 많이 사용하시고, 갇힌 자의 파멸은 많이 사용하시죠. 먼 거리 이것도 105단을 아이고 너무 좋네요.
균열을 극복하고 긴 얼마든지
1번과 4번을 눌러주면서 도망다니면서 계속 싸우는 겁니다. 너무 좋은 맵이 나왔네요. 그러면서 피하면서 계속 써줘야죠. 얼굴 한번 봤으니까 얘네들이 저를 끌어당기면 조금 있는 데 쪽으로 가서 한 번 더 쏴주고 도망가고 밀치기 하면서
더 기다려야겠어.
비전력 발주기 또 맞으면 아프니까 공개하고
깜짝 놀랐겠지?
계속 도망다닙니다. 기사단이 가운데서 이제 있는 데서 저 미니맵에 보라색 보이시죠? 거기서 지금 계속 모아지고 있습니다. 거기서 발동하죠. 유한의 정수가
나가봤자
계속 이렇게 해서 던져서 비정경류와 서리경수를 계속 던지는 겁니다.
상태가 심각하군.
죽기 전에, 터지기 전에 한 번씩, 계속 달려들면 아프죠. 계속 한 자리만 계속 있으면 무지하게 아픕니다. 어디서 뭔가 날라올지 모르고 이렇게 구슬을 이제 획득합니다. 뒤로 후방에 몰렸다가 한번 발동했죠.
감히 날 공격해?
그러니까
아직 안 되겠어.
그렇기 때문에 잘 피해 다녀야 됩니다. 이게 순간이동도 한번 사용하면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움직여 가면서 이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투천병도 이렇게 맞으면 아프니까 원거리 도망가서 다시 써주고 하고 이동을 하면서 해줘야 됩니다. 한 자리에서 계속 하시면 이제 어디서 뭔가 날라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간혹 이동을 해줘서 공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가지 나왔죠? 그냥 먹으면서 상황이 좋습니다.
더 기다려야겠어.
일단 한 번에 먹어서 해도 좋은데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제 가면서 도발을 치시죠.
난 너무 멋져. 내가 나한테 반하겠어. 아직 안 되겠어.
또 이제 저거 따라올 거니까 굳이 신경 쓰지 마시고 또 구슬 먹으러 가는 것보다는 잡는 게 우선이니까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도발이 끝났으니까 구슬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몹들 잘 피해 다니면서 먹는 것도 한 자리 계속 있으면 죽을 수 있으니까 조금씩 이동하셔가지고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맵을 잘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한 번에 공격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좋죠.
더 기다려야겠어.
다시 계속 나가죠.
다 뺐어.
기사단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셔가지고 같이
시간이 더 필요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눈동자 밟고, 예, 밀치기 당했네요. 끝에 기관종이 한번 돌진했네요. 안 보이는데도 계속, 예, 피해 다니면서 생명기술도 먹고, 예, 냉기.
상처가 심각하고.
아하, 결국에 박치기 한번 당했네요. 이럴 때 이제 다시 1, 4번을 다시 켜줘야죠. 죽고 난 뒤에는 다시 꺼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켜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잡아 나가는 겁니다. 아까 보시다시피 비전경류와 커리강선을 계속 쓰면은, 예, 은하소나기가 떨어지죠. 따로 떨어뜨려도 되고 그냥 이걸로 눌러주셔도 됩니다. 예, 소나기를 직접 눌러주셔도 되고, 예, 잘 피해 다니면서 눈동자를 밟아서 계속 던져주고, 이게 떨어지는 시간이 조금 느려요.
이제 좀 재밌어지는데?
그러니까 그걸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떨어지는 시간이 좀 늦기 때문에 이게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또 보호막에서 아닙니다.
더 기다려야겠어.
보호막이기 때문에 계속 모아지죠. 계속 피해 다니면서 끌어 모아야겠죠. 한쪽으로
안 되겠어.
끌려다니네요. 여기 없으니까 그냥 던져주고 그냥 내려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시간이 더 필요해.
지금 보호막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좋겠네요.
있습니다. 여기 비춰서 많이 모아주면 거기가 가면 큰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안 되겠군.
눈동자가 안에 생겨가지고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재밌을
네, 이런 것도 있고, 다시 11시 이제 다 끝나가네요. 보호막. 이거는 나중에 잡아놔야 되는데 끝났습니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잘 피해 다니면서 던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피가 달죠. 네, 또 한번 불안정이 발동했습니다. 먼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아질 때 표를 던져주는 것도 좋고요. 계속 던져주는 거죠. 이렇게 피해 다니면서 잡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 없죠? 여기 좀 모아지는 거 보고 없네요. 잘못하면 이렇게 죽을 수도 있겠네요. 너무 많기 때문에 를 던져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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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으로 가서 아이고 끌려당겼네요. 비전이 바닥에 비전 깔려있네요. 또 이동, 또 불안정이 하면 또 발동했네요. 그 발동하기 전에 죽이기 전에, 아쉽네요. 이런 식으로 계속 한 자리가 아니고 여러 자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출근은 이건 할 수 없어.
피해 다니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하, 너무 많이 끌어모았네요, 제가. 1번과 4번은 또 다시 눌러줘야죠. 전에 금방 1번과 4번을 안 눌러줘가지고 금방 죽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명심하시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죠? 네, 나왔죠? 왜 하필이면 하멜리, 하필이면 하멜리 가장 상대하기가 싫은 카드죠. 끌어당기네요.
난 너무 멋져. 내가 나한테 반하겠어.
이동하고, 예, 832건에 들어갔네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칼대도 많이 안 돼 있고,
내 이름은 운시. 오레크와 먼 용사여, 내가 널 도울 수 있을지.
여러분들은 이제 많이 하셔가지고 도전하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하는 방법만 아시면은 이 컨트롤이 문제이기 때문에 컨트롤만 잘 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제일 중요한 게 그거죠. 한 자리에서 하는 게 아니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순간이동으로 피해 다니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더 강해졌어.
이상 전설 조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